안디옥, 이 안디옥 성도님들이 참 믿음 생활을 잘 하신 것 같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당한 이후에 많은 크리스찬들이 고난을 많이 받게 됩니다. 아, 지금은 참 은혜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몇 개 공산국 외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마음대로 찬양하고 마음대로 예배드릴 수 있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성경책 들고 다닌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한 사람 없고, 교회 다닌다고 해서 누가 뭐라 하지 않고, 예배 드린다고 해서 뭐라 하지 않습니다. 어, 옛날에는 마음껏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했지 않습니까? 숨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그러다가 발각이 되면 매를 맞고 고문을 당하게 되고 때로는 순교를 당하기도 합니다. 아, 우리 크리스찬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찬양하고, 특별히 오늘은 어, 사순절 이 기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이 로망이 그것이 아닙니까? 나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다. 작은 예수가 되고 싶다. 예수 그리스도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인가요? 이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 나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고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마음을 담고 싶고 예수님의 가는 길을 걸어가고 싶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세상을 향해, 향하여 말씀하셨던 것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대하였던 것들, 어, 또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섬기는 모습들, 예수님의 섬김이라고 하는 것은 뭐 빛도 없고 뜻도 없고 그냥 그냥 아무것도 섞이지 않는, 하나도 오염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땅의 것에 의해서 물들지 않는, 어떤 땅에 있는 어떤 문화나 땅에서 있는 어떤 인간이 창조한, 인간이 만들어낸 그 어떤 것에 전혀 물들지 않는 순수한 백옥 같은 하나님의 사랑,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도 오염되지 않는 그 백옥 같은 백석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랑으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 사람들과 대화하고 그 사랑으로 세상의 길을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순절을 바라보면서 나도 그런 예수님처럼 세상 것에 의해 만들어지지 않는, 세상 것에 의해서 이렇게 조정돼, 조절되지 않는 순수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내가 이 땅에 남은 인생길 걸어가면서 그 사랑을 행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과 그런 간절한 심정은, 심정은 오늘 이 시간에 여기 서 있는 나만의 바람이 아니고 우리 모든 크리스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덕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란 그분은 신이시기 때문에 완전한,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우리 인간의 사랑은 신이 아니고 죄인의 모습이기 때문에 사랑은 있기 있기는 하나 불완전한 사랑. 여기서 완전한 사랑이라는 것은 그 어떤 것에 의해도 변, 변화되지 않고 변모되지 않는 그 어떤, 그 아무리 큰 것에 의해도 전혀 손상이 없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께서 전하지만 그러로, 그래도 우리 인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안전한 사랑이 아니라 불완전한 사랑입니다. 죄인은 안전한 사랑을 나는 지닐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의 사랑이란 손바닥 없는 것보다도 더 쉽게 변하는 것이 인간의 사랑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도 주님의 가신 길을 걸어가고 싶고 그렇게 사랑하고 싶지만 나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나에게 작은 어떤 내가 어려움을 당한다든가 누가 나에게 욕을 한다든가 누가 나에게 손해를 끼친다 그러면 나는 단 영 점 일 초로도 생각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거기에 반응하는 그런 모습이 내 모습이고 그런 모습이 죄인된 인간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사랑을 떼놓고는 얘기할 수 없고 사랑을 떼놓고는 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인데 그 사랑이라 하는, 사랑이라 하는 것은 절대적인 가치를 의미하고 있고, 그 사랑이라 하는 것은 그 사랑을 이룬 결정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결정체는 십자가 위에 달려서 온 몸에 피자국, 피로 멍들며 땀으로 물들며 다 이루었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속에 사랑의 결정체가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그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그 사랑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의 대열 속에 동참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으며, 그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천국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으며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사랑이 되어야 되고, 그 십자가의 사랑이 한국 교회의 사랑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 십자가의 사랑이 안디옥 교회 모든 사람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이루어 나가는 것처럼 오늘 한국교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이루어 나가고 만들어 나가는, 그래서 온 교회가, 온 성도들이, 온 성도들의 가정이, 그리고 내 이웃들이 십자가 달리신 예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될 때 악한 마귀는 물러가고 모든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저와 여러분 사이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메시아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비록 부족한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비록 나약한 것, 나약한 가운데 있지만, 메시아 사람들로서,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로서, 여기서 주님을 따라간다고 하는 것은 어떠한 핍박과 어떠한 어려움과 어떤 고난이 있어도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에서는 변함이 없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디 교회 성도들처럼, 안디옥 교회 성도들처럼 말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다고 하는 이 길에서는 그 어떤 것도 방해가 될 수가 없으며, 내가 비록 스데반, 스데반처럼 그리고 안디옥 교인들처럼 순교를 당하고 고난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길은 어떠한 순간에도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 길은 변할 수가 없는 것이고, 그 길에서 돌이킬 수가 없는 것이고, 그 길에서 좌우에 흔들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는 죽으나 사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내 중심으로, 내 사회 중심으로, 내 생각하는 중심으로, 내 마음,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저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간다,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다 뭡니까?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한 후로 그 많은 환난과 그 어려움과 그 고난 속에서도 많은 순교를 당하면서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갔었기 때문에 그 지역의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름을 붙여 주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영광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들어, 높이 올려드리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그 주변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칭찬하는 것처럼 오늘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이 그와 같은 칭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한국교회 사회 모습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욕을 하고 있으며 뭐라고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까? 그들이 과연 한국교회 성도인들은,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수를 쫓아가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까? 뭐라고 손, 손가락질하고 있습니까? 뭐라고 눈짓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거기에 개의치 않지 않습니까? 거기에 아무런 반응도 하지 못하고 거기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고 그냥 죽어있는 사람들처럼, 그냥 시체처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오늘 한국교회의 모습이 아니며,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사람들의 그 욕에, 세상 사람들의 그 손가락질에 아무런 말 한마디 대꾸하지 못하고 그냥 죽어가는 사람처럼, 시체처럼 잠잠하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에 일어나라. 그리고 성도들이 일어나라. 안디옥 교회 그 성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야 되는 것이고, 우리는 사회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사회 정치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회 문화를 쫓아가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회 중심으로 모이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회 사람 중심으로 모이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모여야 되는 것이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 쫓아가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을 가리켜서 진정으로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이렇게 불려질 만큼, 이렇게 부를 수 있도록 저 안디옥 성도들이 안디옥 교회들, 안디옥 성도들을 향하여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것처럼 한국 교회 세상 한국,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한국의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그렇게 불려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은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나만의 소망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신앙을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는 각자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을 닮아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한국교회 성도들을 가리켜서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요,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손가락질합니다. 저 사람들은 성도가 아니라고 얘기하고, 저 사람들은 한국교회 목사를 목사라고 얘기하지 않으며, 저 사람들은 한국교회 교회를 교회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됩니다. 모든 크리스찬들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자신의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됩니다. 너부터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고 우리 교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됩니다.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인격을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내 신앙과 내 행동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드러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이렇게 드러나야 되는 것이며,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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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국 교회 성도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들이 세상 사람들의 각인돼야 되는 것이고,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는 작은 예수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 나는 작은 예수입니까? 나는 작은 예수를 한다면 뭘 쫓고 있습니까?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떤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나는 작은 예수라고 한다면, 내가 작은 예수가 되고 싶다고 한다면, 우리는 내 신앙과 내 행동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이렇게 만방에 나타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나는 교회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잘 모르지만 당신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나도 예수를 믿어야 하겠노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날이 하루속히 다가오기를 소망해 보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 모든 성도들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고통을 받았습니다. 예수처럼 살아가기 위해서는 많은 희생을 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기 위해서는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 됐습니다. 그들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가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 듣기 위해서는 그 안디옥 교회 많은 사람들은 수많은 희생과 수많은 대가를 지불했던 것입니다. 고난을 받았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시간과 핍박이 왔습니다. 예수님처럼 산다고 하는 것은 현장 세상과 전쟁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헌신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런 엄청난 대가를 지불했을 때 그들은 참다운 그리스도인이라고 세상 사람들부터 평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희생을 치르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작은 핍박만 와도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버려, 깨져버립니다. 우리는 작은 생각에 넘어집니다. 우리는 작은 말 때문에 넘어집니다. 우리는 작은 것 때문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져버립니다. 하나도 하나도 희생하려 하지 않습니다. 하나도 하나도 어떤 대가를 지불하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은 내가 내 행동 속에서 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고 하는 것은 나는 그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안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절정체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고통을 당해야 했고 십자가의 고난을 당해야 했으며 양손에 못을 박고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남김없이 다 버려야 되는, 다 쏟아야 되는 그러한 헌신과 그러한 희생과 그러한 대가를 지불했던 것입니다. 그런 대가를 지불했었기 때문에 그런 십자가 위에서 그 사랑을 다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의 사랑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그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설령 나에게 죽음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고, 내가 어떠한 대가를 지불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자리에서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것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세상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 보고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그러한 핍박 가운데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고난을 당하면서도 예수 하나님의 천국을 증거했습니다. 그런 십자가 위에서도 그 피를 흘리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했습니다. 주여 하나아버지여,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나이다. 자신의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들을 용서했었고, 자신들의 십자가에 끌려갔던 끌렸던 끌려, 그, 끌어갔었던 그 사람들을 용서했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했던 것입니다. 자신은 죽어가면서도 그 사랑을 선포했던 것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선상에 있다 할지라도 오직 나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는 것이며, 오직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어떠한 대가로 지불해야 된다고 하는 그러한 결심이 나에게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거기에 매달리지 말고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이렇게 드러내 볼 수 있는 그런 사순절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하늘나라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하늘나라에 계셨기 때문에, 하늘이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의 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그 위대하신 그 영광스러운 아버지의 나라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도 십자가에서 그렇게 할 수 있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천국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하늘나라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예수께서 준비하신 그 나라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나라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희망이 있기 때문에 내 머리에 생명의 면류관이 세워질 날을 바라보면서, 그날이 있었기 때문에, 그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한시도 나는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여, 나는 한시도 주님이 돌보지 않으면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이 세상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린다고 할지라도, 수많은 재물이 있고 권력이 있고 수많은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나는 한시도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으며, 나는 주님이 돌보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오늘 이 시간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물질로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권력으로 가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으로 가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가기 때문에, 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주님의 사랑을 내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그 주님의 십자가를 내 등에, 내 등에 짊어지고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그 팻말을 내 이마에 새기며, 그리고 내게 짊어진 십자가, 내게 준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그 십자가를 짊어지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때로는 피나는 노력을 하며 때로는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면서 우리는 반드시 그 갈보리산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왜? 거기가 부활이 있기 때문이요. 그곳에 부활이 있기 때문이요. 그 처참한 십자가 있는 곳에 바로 그것이 예수의 피가 있었고 예수님의 보혈이 있었고 바로 그곳이 보혈의 피 대가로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영광스러운 부활의 그날을 바라보면서 내게 십자가를 짊어지고 때로는 피로 얼룩진 몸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피로 얼룩진 내 마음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피로 얼룩진 내 심령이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진군하고 내일도 진군하며 세상에다 밀어두지 말고 세상에 그 어떤 것 세상에 두지 말고 어제 황 하나의 구름이 떠와도 저곳에 주님이 타고 오시지 않나 그러한 기다리는 마음으로 어려운 이 시대에 복음의 빛의 문을 활짝 열며 그리고 안디옥교회 세상 사람들이 안디옥교회 교인들 향하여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던 그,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오늘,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러한 소망을 두며 그러한 소망을 가지며 주어진 환경 속에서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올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메시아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으면서도 험악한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라갈 수 있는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없이는 우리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없이는 우리는 주님의 돌보심 없이는 우리는 한 발자국도 살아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어린 종들에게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이끌어 주셔서 주님이 십자가의 그 가는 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상처난 모습으로 피를 흘리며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걸어갔을, 걸어가셨을 그 길을 사순절을 통하여 우리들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고 신령한 복이며 그것이 천국에 가는 길이며 그것이 비록 우리가 해야 할 길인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온전한 삶, 온전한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영상으로 함께 예배 드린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잡으셔서 이 말씀을 지말에 하나님께로부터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